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사십육 장 팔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애굽으로 내려간 이스라엘 가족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야곱과 그의 아들들 곧 야곱의 맏아들 르우벤과 르우벤의 아들 하녹과 발루와 헤스론과 갈미요 시므온의 아들은 여무엘과 야민과 오핫과 야긴과 스할과 가나안 여인의 아들 사울이요 레위의 아들은 게르손과 그핫과 므라리요 유다의 아들 곧 엘과 오난과 셀라와 베레스와 세라니 엘과 오난은 가나안 땅에서 죽었고 베레스의 아들은 헤스론과 하물이요 잇사갈의 아들은 돌라와 부아와 욥과 시므론이요 스불론의 아들은 세렛과 엘론과 얄레엘이니 이들은 레아가 밧단아람에서 야곱에게 난 자손들이라. 그 딸 디나를 합하여 남자와 여자가 삼십삼 명이며 갓의 아들은 시뱐과 학기와 수니와 에스본과 에리와 아로디와 아렐리요 아셀의 아들은 임나와 이스아와 이스위와 브리아와 그들의 누이 세라며 또 브리아의 아들은 헤벨과 말기엘이니 이들은 라반이 그의 딸 레아에게 준 실바가 야곱에게 낳은 자손들이니 모두 십육 명이라. 야곱의 아내 라헬의 아들 곧 요셉과 베냐민이요 애굽 땅에서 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이 요셉에게 낳은 므낫세와 에브라임이요 베냐민의 아들 곧 벨라와 베겔과 아스벨과 게라와 나아만과 에히와 로스와 뭅빔과 훗빔과 아르시니 이들은 라헬이 야곱에게 낳은 자손들이니 모두 십사 명이요 단의 아들 후심이요 납달리 아들 곧 야스엘과 구니와 예셀과 실렘이라. 이들은 라반이 그의 딸 라헬에게 준 빌하가 야곱에게 낳은 자손들이니 모두 칠 명이라. 야곱과 함께 애굽에 들어간 자는 야곱의 며느리들 외에 육십육 명이니 이는 다 야곱의 몸에서 태어난 자이며 애굽에서 요셉이 낳은 아들은 두 명이니 야곱의 집 사람으로 애굽에 이른 자가 모두 칠십 명이었더라. 아멘. 창세기 사십육 장은 야곱과 그의 가족들이 약속의 땅 가나안을 떠나 애굽으로 내려가는 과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셉이 살아있을 뿐 아니라 애굽의 총리가 되어 아버지와 온 집안을 애굽으로 초청했다는 기쁜 소식을 들은 야곱은 브엘세바에서 하나님께 희생제사를 드리고 하나님으로부터 약속의 말씀을 받아 애굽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이제 오늘 본문은 애굽으로 이주한 야곱 가족의 명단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야곱과 함께 애굽으로 내려간 사람들은 모두 칠십 명이라고 본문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숫자는 출애굽기 일 장 오 절과 신명기 십 장 이십이 절에도 언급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서는 인원수보다는 그 구성원들이 누구였는지를 밝히는 데 더 큰 목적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칠십 명이라는 인원이 모두 가나안에서 애굽으로 간 야곱의 자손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유다의 아들 엘과 오난은 이미 죽었고 요셉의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은 애굽에서 태어난 자손이었으며 요셉은 이미 애굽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명단을 기록하고 있는 방식도 독특합니다. 야곱의 아들들을 순서대로 기록하는 것이 아니라 어머니를 중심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야곱이 가장 사랑한 아내 라헬을 처음에 언급하지 않고 레아를 맨 앞에 언급하고 레아가 야곱에게 준 실바를 두 번째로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라헬과 마지막으로 라헬의 종이었던 빌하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먼저 레아의 자손들은 딸 디나를 포함해 모두 삼십삼 명입니다. 팔 절에서 십오 절까지를 보겠습니다. 애굽으로 내려간 이스라엘, 이스라엘 가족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야곱과 그의 아들들 곧 야곱의 맏아들 루벤과 루벤의 아들 하녹과 발루와 헤스론과 갈미요. 시므온의 아들은 여무엘과 야민과 오핫과 야긴과 스알과 가나안 여인의 아들 사울이요. 레위의 아들은 게르손과 그핫과 므라리요. 유다의 아들 곧 엘과 오난과 셀라와 베레스와 세라니 엘과 오난은 가나안 땅에서 죽었고 베레스의 아들은 헤스론과 하물이요. 잇사갈의 아들은 돌라와 부아와 욥과 시므론이요. 스불론의 아들은 세렛과 엘론과 얄레엘이니 이들은 레아가 밧단아람에서 야곱에게 난 자손들이라. 그 딸 디나를 합하여 남자와 여자가 삼십삼 명이며. 먼저 팔 절을 보시면 애굽으로 내려간 이스라엘 가족의 이름으로 시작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문구는 오늘 본문의 서론 역할을 하는 동시에 출애굽기 일 장 일 절과 일치하면서 창세기와 출애굽기를 연결하는 기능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출애굽기 일 장 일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야곱과 함께 각각 자기 가족을 데리고 애굽에 이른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이렇게 출애굽기와 연결된다는 점에서 야곱 가족이라 하지 않고 이스라엘 가족이라 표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다음 야곱의 아들들을 본격적으로 언급하는데 먼저 르우벤은 야곱의 맏아들로 언급되고 있습니다. 르우벤은 아버지의 첩 빌하와 통간한 이후로 역대상 오 장 일 절을 보면 장자의 명분이 요셉의 자손에게로 돌아가 족보의 장자의 명분대로 기록되지 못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창세기에서는 르우벤이 장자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르우벤의 아들들이 언급되고 난 다음 시므온의 아들들이 언급됩니다. 그런데 시므온의 아들 가운데 사울은 다른 아들들과 구별하여 가나안 여인의 아들 사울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역대상 사 장 이십사 절에는 사울을 특별히 구별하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제가 역대상 사 장 이십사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므온의 아들들은 느무엘과 야민과 야립과 세라와 사울이요. 그렇다면 창세기에서는 왜 구별하여 가나안 여인의 아들로 소개하고 있을까요? 그것은 아마도 가나안 사람과 통혼을 금지하는 사상이 반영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어서 레위의 아들들이 언급되고 유다의 아들들이 언급됩니다. 그런데 한 가지 이상한 점은 유다의 아들들에 대한 기록과 시므온의 아들 사울에 대한 언급이 비교가 된다는 것입니다. 삼십팔 장에 보면 유다는 가나안 사람 수아라 하는 자의 딸을 아내로 맞이해 엘과 오난과 셀라를 낳았습니다. 그렇다면 이들 역시 가나안 여인의 아들들입니다. 하지만 시므온의 아들 사울은 가나안 여인의 아들로 소개되었는데 반해 유다의 아들들에 대해서는 이러한 언급이 없습니다. 또한 유다와 며느리 다말 사이에서 태어난 베레스와 세라에 대해서도 특별한 언급이 없습니다. 왜 그런지 정확한 이유는 알 수 없지만 창세기를 기록한 저자가 유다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기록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어 잇사갈의 아들들과 스불론의 아들들을 언급한 다음 이들이 레아의 자손들임을 언급한 후에 딸 디나를 합하여 남자와 여자가 삼십삼 명이라고 기록합니다. 그런 다음 레아의 종 실바의 자손들을 언급합니다. 십육 절에서 십팔 절. 갓의 아들은 시뱐과 학기와 수니와 에스본과 에리와 아로디와 아렐리요. 아셀의 아들은 임나와 이스와와 이스위와 브리아와 그들의 누이 세라며 또 브리아의 아들은 헤벨과 말겔이니 이들은 라반이 그의 딸 레아에게 준 실바가 야곱에게 낳은 자손들이니 모두 십육 명이라. 실바가 낳은 아들은 갓과 아셀입니다. 본문은 갓의 아들들과 아셀의 아들들을 언급하고 있는데 여기서 눈에 띄는 것은 아셀의 아들들을 언급하면서 딸 세라를 함께 언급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녀는 여성임에도 아셀의 족보에 기록되었습니다. 이렇게 실바의 자손들은 모두 십육 명이었습니다. 이어서 라헬의 자손들을 언급합니다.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 야곱의 아내 라헬의 아들 곧 요셉과 베냐민이요 애굽 땅에서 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이 요셉에게 낳은 므낫세와 에브라임이요 베냐민의 아들 곧 벨라와 베겔과 아스벨과 게라와, 게라와 나아만과 에히와 로스와 뭇빔과 훗빔과 아르시니 이들은 라헬이 야곱에게 낳은 자손들이니 모두 십사 명이요.
라헬의 두 아들은 요셉과 베냐민인데 이들은 야곱의 특별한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래서인지 요셉에 대한 언급은 특별한데 그의 아내를 자세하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애굽 땅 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이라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요셉은 이 여인으로부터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낳았습니다. 그리고 이어 베냐민의 아들들이 언급되는데 무려 열 명이나 언급되고 있습니다. 물론 애굽으로 내려갈 당시 베냐민의 나이는 적어도 이십오 세 이상이 되었을 것이지만 그럼에도 열 명의 아들은 너무 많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는 애굽으로 내려간 이후에 출생한 아들들도 포함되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라헬의 자손들은 모두 십사 명이었습니다. 그런 다음 라헬의 종 빌하의 자손들이 언급됩니다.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 단의 아들 후심이요 납달리 아들 곧 야스엘과 구니와 예셀과 실렘이라. 이들은 라반이 그의 딸 라헬에게 준 빌하가 야곱에게 낳은 자손들이니 모두 칠 명이라. 빌하는 단과 납달리를 낳았고 단과 납달리는 모두 다섯 명의 아들들을 낳았습니다. 그래서 빌하의 자손들은 모두 칠 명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레아와 실바와 라헬과 빌하의 자손은 모두 칠십 명이었습니다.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야곱과 함께 애굽에 들어간 자는 야곱의 며느리들 외에 육십육 명이니 이는 다 야곱의 몸에서 태어난 자이며 애굽에서 요셉이 낳은 아들은 두 명이니 야곱의 집 사람으로 애굽에 이른 자가 모두 칠십 명이었더라. 여기서 야곱과 함께 애굽에 들어간 자는 야곱의 며느리들 외에 육십육 명이라고 언급하고 있는데 여기에는 딸 디나가 포함되지 않았고 이미 애굽에 있었던 요셉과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들을 다 포함하여 마지막에 야곱의 집 사람으로 애굽에 이른 자가 모두 칠십 명이었더라라고 기록합니다. 물론 이 숫자는 야곱과 며느리들이 제외된 숫자입니다. 그렇다면 왜 야곱의 자손을 칠십 명이라고 명시한 것일까요? 칠십은 성경에서 완전함을 나타내는 수입니다. 하나님은 야곱의 자손을 번성하게 하심으로 아브라함에게 그의 자손이 큰 민족을 이루리라고 약속하신 말씀을 신실하게 이루어 가셨는데 칠십이라는 수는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고 있음을 보여주기에 가장 알맞은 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칠십 명의 자손으로 출발한 이스라엘 자손이 사백 년 후에 이백만이나 되는 큰 민족이 되었다는 것을 성경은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잊지 않으시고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애굽으로 내려간 야곱의 열두 아들과 그 자녀들은 하나님의 약속 성취의 씨앗이 되었고 하나님은 그들 한 사람 한 사람을 기억하시고 오늘 본문에 기록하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기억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통해 약속의 말씀을 이루어 가십니다. 오늘도 그렇게 하나님께 쓰임 받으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일에 사용되어지는 복된 삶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